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저는 베트남 고룡대학교에 와서 아주 좋은 환경에서 연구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또 저 개인 창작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신강장에서도 디카시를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시의 장르로 수용해서 좋은 디카시 작품들을 소개하고 있는 가운데 저도 이상옥 시인의 디카시 해설이란 테마로 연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서화 시인의 디카시 알 수 없지만이라는 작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알 수 없지만 이서화. 꼬리가 아홉 달린 여우가 나무를 빠져나가는 순간 토끼로 변했다네요. 이 디카시의 영상은 기괴한 거목입니다. 신령스러운 기운이 도사리고 있을 것 같은데요. 나무 둥치에 구멍이 났는데 이걸 두고 시인은 꼬리가 아홉 달린 여우가 빠져나간 자리고 그 여우는 순간 토끼로 변신했다는 이런 짤막한 얘기 한 소절을 들려줍니다. 시인은 기괴한 거목을 제시하고 이 거목과 관련된 신기한 얘기를 전해주는 전달자의 역할에 머물고 있습니다. 시인의 의도는 1%도 담겨 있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간접 화법인데요. 정말 시인의 의도는 드러나지 않고 있지만 그 의도가 없겠습니까? 어찌? 이 정도의 거목이라면 관련 전설이 나무가지에 주렁주렁 달려 있을 것도 같습니다. 하필이면 시인이 왜 꼬리가 아홉이나 달린 여우 얘기를 들려주었을까요? 이건 어쩌면 이 기괴한 거목을 보고 그 구멍이 마치 토끼 행상인 것을 포착하고는 시인이 상상해서 만든 얘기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든 저렇든 그건 상관이 없는 것일 거고요. 문제는 우리에게 얼마나 설득력을 주느냐의 문제인데, 이 언술을 듣고 보니까 거대한 그 금목에 그런 전설이 있을 법한 그런 리얼리티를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거목으로 성장하려면 얼마나 많은 세월이 연륜이 쌓였을까 싶습니다. 적어도 한 1000년은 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요. 한 1000년쯤 살다 보면은 그 나무 속에 꼬리가 아홉이나 달린 여우도 살 법합니다. 꼬리가 아홉이나 달린 여우 같은 도수를 부리지 않고 어떻게 1000년이라는 세월을 견뎌낼 수 있었겠습니까? 이 디카시는 강렬한 세태 풍자를 보이면서 인간의 내면에 지닌 그런 악이라든지 혹은 기독교적인 그런 관점에서 원죄성 이런 것들도 환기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토끼는 선한 동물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토끼의 원천이 꼬리가 아홉이나 달린 여우라는 것이 이 디카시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토끼 모양을 하고 있으나 그 본질은 꼬리가 아홉이나 달린 여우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의나 선 이런 것들은 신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건 모든 인간이 지니고 있는 그 선의 무게나 도덕적인 어떤 그런 평가 이런 것들은 인간의 관점에서 그렇지 신이 바라볼 때는 그건 정말 부질없는 저울에서 한참 미달되는 그런 것으로 보는 것이 기독교적인 세계관이고 바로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런 원죄적 어떤 세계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원죄설은 사도 바울 같은 그런 예수의 제자들에 의해서 주장되었고 초대교회 교부 아우구스티누스에 의해서 신학적으로 정립이 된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원죄를 짊어진 인간은 악을 행할 의지는 있지만 신의 은총 없이는 절대 하나의 선도 행할 수 없다고 극단적으로 말했습니다.
기독교적 원죄론은 인간의 표상인 이 디카시에서 토끼라는 선의 얼굴도 그 바탕에는 꼬리가 아홉이나 달린 여우에 불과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디카시를 기독교적인 원죄론의 시각에서 해석하는 것은 좀 과도하다고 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디카시는 오늘의 염랑세태를 풍자한 그런 아주 인간의 겉으로 드러난 그런 도덕적이나 종교적인 어떤 그런 선의를 풍자하고 비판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토끼의 얼굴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 내면에는 어쩌면 아홉 달린 그러니까 꼬리가 아홉 달린 여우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무고한 그런 양민을 살상하는 그런 것만 봐도 뭐 전쟁의 어떤 그런 맹분은 토끼의 얼굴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 내면에는, 그 심청에는, 그 본질은 꼬리가 아홉 달린 여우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디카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